그렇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하이 테크놀로지 모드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 외에 아주 짜들짜들하게 업데이트가 지금 완료가 됐는데 되게 많은 게 바뀌었어요. 이번에 여름방학 대비 업데이트라고 해도 될 정도로 상당히 많은 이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감도 설정도 이제 전용 감도라 그래가지고 총기마다 각자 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감도로 세팅을 할 수가 있고, 죽기 설정도 보면은 한 번 버린 스코프는 자동으로 습득하지 않기 뭐 이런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한 번에 다 다루기보다는 직접 게임을 플레이를 하면서 느꼈던 거를 토대로 컨텐츠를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이게 지금 이벤트가 4개인가 밖에 없었는데 엄청 많이 늘어났는데? 럭키 상자가 새로 나왔네요. 그냥 옷 자체는 상당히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뭐 아이템 나온 거는 없고, 그리고 이 하이 테크놀로지 모드가 이번에 새로 나온 업데이트인데 에란겔 고기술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에란겔에서 새로운 기술을 체험해보세요 뭐 이런 게 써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가지 또 새로운 게 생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바로 한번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캐릭터 옆에 왼쪽에 얘가 막 이것저것 막 뭐 튜토리얼도 해주고 뭐 이것저것 알려준다고 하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안녕하세요.
진행하기 전에 앞서서 접속만 하더라도 여러분 지금 뉴타운 테마가 현재 로비 공짜로 줍니다. 여러분들 꼭 받으시고요. 바로 한번 게임을 하러 가보도록 하시죠. 오, 이거야! 자르키에서 리포브카 쪽으로 이동하는 비행기다. 야, 이런 게 다 이렇게 나오네요. 와, 자동 낙하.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어 컨베이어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다 자동 낙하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동 낙하 기능이 있어? 별게 다 생겼네. 자동으로 낙하하긴 하는데 빠른 낙하는 아니네. 얘가 미터 보고 낙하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일 가까운 거리에서 그냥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거네. 일단은 맵 위에 이런 식으로 Ruins 뭐 로족 이런 게 싹 다 나와 있습니다. 완전 다른 게임 하는 느낌인데? 아, 이렇게 떨어져? 빨리 떨어진 게 아니야? 야, 자동 낙하 기능 쓰면 안 되겠네 이거. <laughs> 아, 자동 낙하 기능 쓰면 안 되네. 자동 낙하 기능 믿고 거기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만약에 여기서 누군가가 나 보고 있었으면은 죽었어.
쟤 지금 자동낙하 쓰고 내려오네? 넌 죽음.
오, 트램이다. 와! 와! <laughs> 와! 와! 오, 또 여기 지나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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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란겔에 못 보던 게 지나다녀. 완전 신기해. 자, 요게 이제 이게 이제 에어 컨베이어라는 건데, 아, 어디로 어떻게 날아갈지 이거 세팅을 하는 거야. 야, 내리고 싶은데 못 내려요? 내리기 없어? 타면은 그냥 무조건 발사해야 되네. 오, 쟤 날아간다. 쟤 날아간다. 우와, 나도 발사. 오! 우와, 날아간다. 오! 야, 별의별 게 다 있네. 이래서 하이테크 모드구나. 야, 강남 왜 이래? 어? 어? 강남 왜 이래? 어? 어, 멍멍이, 멍멍이. 우와, 활쏘가. 오, 어? 그 찾아와. 어디 있는데? 아, 이렇게 뜨는 거구나. 어, 이거 뭐야 이거? 방탄방패. 뭐 방탄방패는 그렇게 놀랍지도 않습니다. 왜냐면은 우리 비누TV 시청자분들은 다 아실 거야. 옛날부터 나랑 같이 게임했으면은 알지, 그지? 알지, 알지. 그리고 이게 ASM 파칸? 이게 이제 신규 소총인 거잖아. 이게 5탄 쓰는 AK인 것 같던데 뭐 한번 쏴볼게요.
오, 좋은데? 약간 연사 속도가 조금 떨어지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긴 하지만 총 괜찮은 것 같은데? 총기에 대한 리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아예 컨텐츠로 따로 한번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나도 체험을 해보고 게임을 좀 즐겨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아무튼 여러분, 강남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여기 뒤쪽에 있던 꿀집 어디 갔어? 아파트가 통째로 사라져버렸어요. 야, 여기 뭐 이렇게 바뀌었냐. 전술 표기 장치는 뭐야? 뭔가 정보가 나오나 본데. 오, 나 쏘는 거야? 나이스. 우와, 방금 표시 떴어. 첫 발 맞추니까 바로 표시 뜨네. 야, 뭐 이런 게 더 생겼냐. 에미 사고 있네. 필드 드랍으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뭐 그냥 바로 쓸 수 있게 바뀌었나 보네요. 아유, 시간도 뜨네. 트램 몇 시에 오고 몇 시에 쓰고 그러는 것도 시간도 뜨네요. 자, 어쨌든 예, 이거 타고 넘어가겠습니다. 발사! 보슝! 우! 우! 날아간다는 좋은데 생각해보니까 날아가는 거에 대한 단점이 있다. 공중에서 뒤지게 생겼는데 에어 컨베이어가 자기장이 닿으면 원래 사용 못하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구조물들. 근데 얘는 그런 거는 아니야. 자기장에 닿아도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설령 자기장 밖에서 이제 위급한 상황에서 저걸 타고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예, 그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네요. 트램 타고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아, 트램이 없네. 노선이 없네. 있나? 하나 있네. 뭔가 즐겨야 되잖아. 트램을 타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트램을 타고 밀배로 들어가는 걸 한번 해보자 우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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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와! 와, 이거 뭐야? 미쳤어! 자, 일단 역으로 가서 50초 뒤에 도착 예정이거든 지금. 이거 타고 뭐 갈 수도 있기는 하지만 난 트램 타고 가겠어. 야, 이거 근데 멋있다. 와, 이거 멋있기는 하다. 얘는 이건 좀 멋있다. 이렇게 타고 가는 거야? 개꿀이네. 여기서는 밖을 쏠 수 있네. 트램 타고 가고 있는데 저 앞에 사람이 있다? 뭐야 이거. 우! 우! 아, 앞뒤로는 못 맞추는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트램을 타고 요 구멍으로 쏠 수가 있네. 트램 타고 존버 쌉 가능인데 이거? 예, 잠깐만. 쏴도 소용없다. 사람들. 후! 아, 이런. 안에 있을 걸 그랬나? 괜히 나갔네. 이게 랭크가 또 공유가 되니까 야, 그냥 내 랭크 그대로 되는구나. 오, 괜찮은데? 생각보다 너무 꿀잼이잖아 이거. 근데 진짜 맵에서 그냥 지형에서 조금만 바꾼 건데도 세상에 왜 이렇게 딴 맵 같냐? 에란겔 같지가 않게. 약간 에란겔 같지가 않네. 이 총 또 나왔네. 이 총 은근 잘 나오는데? 야, 이거 점사할 때 좋은 거 아닌가? 야, 나 지금 알았는데 점사를 하면 두 발씩 나가는데?
아, 일단은 체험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총 어째 좀 겁나 좋을 것 같은 느낌인데? 점사 괜찮은 것 같은데? 점사가 괜찮은 것 같아. 두 발이 거의 붙어서 나가는 느낌이야. 한 발 같은 두 발이랄까? <laughs> 두 발이 연발로 나가. 연발이 아니야. 그냥 붙어서 나가. 말이 안 되는데? 방패 한번 써보자. 모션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배치가 돼버리네요. 잘만 쓰면은 약간 사기템이 될 수 있겠는데. 아, 그래. 야, 이거 뭐냐 이거. 오, 깜짝이야. 오씨. 요! 와, 자동문이야! 연료 배터리 팩. 연료이면서 배터리 팩인 거야? 날아다니는 오토바이는 이제 전기다 뭐 이런 컨셉인 건가? 이번에 새로 생긴 구상 던져주기. 야, 구상 먹어라? 근데 구상은 떨굴 때 요피 투척 뭐 그게 안 되네. 그냥 이렇게 underthrow로 던져주는 거밖에 없구나. 자, 멍멍이 데려갈까요 우리? 어? 8배율 스코프? 어? 삼뚝배기? 오, 뭔가 해냈는데 차는 같이 안 타지? 멍멍이가. 안녕, 잘 있어 멍멍이. 아, 멍멍이 쫓아온다. 미안, 안녕. 오케이, 자, 이거 타고 갑시다. 우리 깐지나는 거 타고 가야죠. 운전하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 애초에 뒤집힌다는 개념이 없는 것 같아 얘는. 그지? 와, 아, 뒤집히는 개념이 없네 얘는. 3토바이나 2토바이보다 훨씬 더 운전하기 편합니다 여러분 진짜. 내려갑시다. 어휴, 뭐야. 내려가면은 지도를 뚫는데요? 제가 노린 건 아닌데 맵 핵이 되네요 이거. 이거 제가 예, 뭐 맵 핵 하려고 그러는 건 아닌데 이거 버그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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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까 심각한데?
Welcome to Hyper Line. Hope you will have an exciting journey.
자, 트램을 타고 이동을 하면서 저 보급을 지나갈 거란 말이지. 그럼 그 보급에서 있는 애를 총으로 쏘는 거야. 아무도 없네? 어, 뭐야. 트램에서 뛰어내려도 체력이 안 다네요. 솔직히 좀 보면은 요번에 트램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뉴스테이트가 사실 좀 밀었던 시스템이 이제 트램 막 이런 건데 갑자기 하이 테크놀로지 해가지고 에란겔에 트램 나오고 건물도 막 새로 바뀌고 있고 참, 예, 많은 생각이 드네요. 도착! 어?
차 터져라! 차 터져라! 아우! 차가 터졌어야 되는데! 와, 야, 에미사고 데미지 왜 이렇게 떨어졌냐? 차가 안 터져. 일단은 예, 제가 좀 플레이 하이테크놀로지를 지금 첫 경험으로 두 판 정도 플레이를 해봤는데 재밌어요. 당분간은 아마 많은 분들이 이 하이테크놀로지 모드를 예, 플레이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제 에란겔인데 익숙함에 더해져서 조금 더 새로운 아이템들이 나오다 보니까 잘 만들었다고 이제 유저가 생각을 할 것 같고, FPS 설정 90fps 기기들이 풀렸다고 합니다. 뭐 제가 그걸 다 일일이 하나하나 잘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어쨌든 풀렸으니까 여러분들 중에 본인 기계도 이제 되는 분들이 생겼겠죠. 뭐 아무튼간에 예, 이번에 업데이트 많이 돼가지고 할 게 많아져가지고 전 바쁘니까 들어가세요 여러분. 전 바빠가지고 게임 좀 많이 해야겠네요 오늘. 오랜만에 너무 재밌는데? 야, 한 판 더, 한 판 더 하이테크놀로지 let's go!